우주님들 안녕하세요. 행운입니다. 우린 종종 붙잡으려 애쓰죠. 사람을, 상황을, 결과를. 하지만 우주는 놓을 때 비로소 채워지는 법을 알고 있어요. 당신이 애써 움켜쥐던 그 마음을 조용히 내려놓는 순간 멈춰있던 에너지가 다시 흐르기 시작합니다. 기적은 억지로 만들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당신에게 다가옵니다. 놓는다는 건 포기가 아니라 이제 믿는다는 선언이에요. 당신이 충분히 노력했다면 이젠 우주가 당신 대신 움직일 차례예요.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그동안 쥐고 있던 불안을 흘려보내세요. 그 자리에 기적의 파동이 들어올 거예요. 놓아줄 때 진짜 이루어집니다.